좋다.
아, 근데 여기 제 키만 터트리면 그냥 이길 것 같긴 한데. 그렇지. 야, 이년아. 어디서 꼴 빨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유, 꽃이다.
생존자가 사망.
어, 이벤트 같은 거라 생각해.
그리고 이제 혹시 모르니까 치밤애가 나대는 거 방지해서 여기다 딱 하나 깔아주면은 보셈 이 기요틴이 큰일 하나 함. 저지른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아!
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어떡해? 그냥 피 채워봐. 그래. 급하게 하지 말자. 급하게 no no.
성급한 사람도 같이 마시기 싫은데.
오! 와, 봐, 이렇게 개 잘했다. 뭐냐? 아, 이건 진짜 버스 탔는데.
생존자가 사망.
개추. 잠깐만, 첫판 느낌 좀 좋은데? 안 좋은데?
좋다. 저,
그거 알아야 상대 입장에.
그런데 오려고 입은 옷이 아닌데.
죄송하지만 저는 지금 상대 이터니티 일, 이, 삼 등 싹 다 잡혀도 무섭지 않습니다만.
그런 거 말고 술 같은 거 만들면 안 돼.
우리 팀엔 대총통이 있는데 그게 무슨 상관인지.
안
슬로우 딱 묻혀준다. 대총통! 총통님 미안합니다. 독단 행동을 한번.
머리에 있는 것으로 부탁해.
루미아 섬의 길고양이 간다.
너무 무거워.
아하! 근데 뭔가 느낌 이상한데? 잠깐만, 잠깐만. 에, 에. 근데 아까 그 야동사 그거 못 보셨겠지?
오늘은 좀
아이, 못, 못 봤을 수도 있어. 아니, 아니, 못 봤을 거야. 그걸 어떻게 봐.
술이랑 바꿀 사람 없어? 룸서비스.
응?
아, 잠깐만. 음!
다음에 뭐 다음에도 기회는 있을 테니까.
나는 점수를 잃은 게 슬픈 것이 아니야. 하, 일 등 했으면 한 십오 분 정도는 더 같이 할 수 있었는데. 아니라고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laughs> 우리 총통님 그러실 리 없다. 음해하지 마라. 이 음해 억가충들. 어? 그러지 마라.
정됩니다.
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잠깐만, 이러면 돼.
좀 쉴까, 미나?
음...
<laughs>
캐시가 돌 거란 말이죠? 아!
다 소용없겠다.
아, 진짜 나 너무 못했다. 나 왜 이렇게 잔실수가 많을까?
운전 쳐볼까?
아, 진짜 미친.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서 도둑질을 하려고? 어?
누군가가
아니, 근데 진짜 다르코 개멋있네, 그냥. 다르코님, 멋있어요. 어땠어? 나 멘트 지렸지 않아? 아, 모자 떨고 가가지고, 씨. 와, 우리 팀이 sweet한 거 봐. 와, 봤음, 방금? 나 영업장인 거 어떻게 알고.
어라, 어라.
응, 셌어. 헉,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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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데? 왜? 뭐 하는 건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거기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됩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궁이랑 스펠 아껴주는. 쇼바오.
근처에서 냄새가 났네.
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치, 이렇게 가면은 개처맞기 때문에. 아, 보였네, 근데 나. 어, 그냥 이렇게. 아!
되는 것이만.
이럴 때 한 번씩, 이때 뭐 해야 되는 줄 아세요, 님들? 이때 이제 딱 이제.
하, 너 안 된단 말 하지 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싸우고 싶게 하다, 얘네랑. 얘네 좀 괜찮아 보이는데? 아! 좆됐다. 어, 볼 수 있죠? 잘못 들어갔어, 잘못 들어갔어. 아, 잠깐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아, 뭐라도 보지?
뭐지? 왜 이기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라?
아이고.
도망 안 쳐?
오, 잘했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와, 뭐냐? 와, 아니, 뭐, 방금 다황 뭐임? 아니, 개 잘하네, 그냥. 아니, 방금 봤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오빠 멋있어요.
전장을 누비 사망했습니다.
아니, 진짜 방금은 진짜 멋있었는데? 솔직히 그 전에 건 다 뻥이었는데 이번엔 진짜 멋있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서늘한데?
여기는 좀 할만한데, 아, 근데 저기 진짜 이바만 잡으면 저거긴 한데 이바 잡는 게 좀 많이 빡세서. 아니, 근데 이게 다황이랑 리다이린이면은 그래도 탈만하지 않을까?
잘 먹고 잘 자면 대충 낫더라고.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막 들어가면 내가 터지니까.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미안해! 미안. <laughs>
잠시 후
아, 멋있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 내가 할 말이 없네, 진짜. 아, 아니, 나도 잘하고 싶었어. 나도 잘하고 싶었는데. 뭐야? 뭐? 뭐? 나도 잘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걸 또. <gasps> 점수 이렇게 많이 줘. 질량이요? 뭐요? 뭐야? 불만 있어? 불만 있냐고. 뭐? <laughs> 이 새끼 뭐야? 아니, 궁 쓴 게 그거 왜 썼냐면은 빼려고. 그 도주궁으로 쓴 건데 거기 이바가 있네 하고 이제 그렇게 된 거지. 그거 봤어요 혹시? 까비? 우리 팀은 못 보지 않았을까? 근데 만약에 안 바뀌어 있으면 어떡함?
즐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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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떨어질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찍먹했으니까 잘할게.
승리를 즐기러 가볼까?
진짜임. 어떻게 좀
또 숨었다.
궁.
어라? 도망 안 쳐?
나이스! 아, 아이씨, 건방진.
먼 곳까지 뻔히 보이잖아.
얘한테 스킬 쓰면 안 돼. 얘한테 스킬 쓰는 건 하수야. 아, 이거 봐줬어야 되는데. 뭘 꼬라.
누군가가 연쇄 처치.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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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도망가주고. 도망가주고. 살아주고. 사출감지 해주고.
사랑과 평화를 담아.